누나, 제발 정신 좀 차려. 신 회장은 우리 부모님의 원수라고. 구지석은 구하나에게 진실을 말해주며 분노했습니다. 구지석은 집안을 다 뒤집어 엎으며 화를 냈는데요. 이때 구지석은 어떤 편지 한 통을 발견합니다. 그 편지로 인하여 숨겨져 있던 충격적인 비밀이 드러나게 되었죠. 그 비밀은 결말에서 구지석과 구하나의 큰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구지석이 어떤 비밀을 알게 되어 구하나와 구지석, 그리고 은총이까지 행복한 결말을 맞게 되는지 말씀드립니다. 황진구는 구하나에게 반드시 은총이를 보여주겠다고 다짐했고 결국 신여진의 허락을 받아내어 은총이를 구하나에게 데려왔죠. 구하나와 은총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 것으로 약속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구지석은 구하나가 은총이를 계속 만나고 있다는 것에 분노했습니다. 구지석은 아직 구하나에게 신여진이 우리 부모님의 원수라는 것을 말을 안 했기에 구하나는 은총이가 원수의 손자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죠. 구지석은 그래도 구하나가 은총이를 아끼는 마음을 잘 알고 있기에 꼭 참아왔습니다. 그런데 신여진이 그런 은혜도 모르고 구하나에게 안 좋은 계획을 하려고 했다는 것을 알게 된 후 구지석은 이제 더 이상 참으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죠. 구지석은 구하나의 방을 모두 뒤집어 엎으며 은총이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정리했습니다. 구하나는 도대체 왜 이러냐고 물었고 그제서야 구지석은 구하나에게 진실을 말해주었죠. 누나, 신여진이 우리 부모님의 진짜 원수였어. 그 말을 들은 구하나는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구지석은 침착하게 다시 말해주었고 구하나는 그제서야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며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은총이를 향한 애틋한 감정이 갑자기 죄책감으로 변했고 자신이 원수의 손자인 그를 아무것도 모르고 아껴왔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마음속에서 밀려오는 분노와 혼란이 뒤엉켜 그녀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고였습니다. 한편 황진구는 은총이를 데리고 구하나의 집 앞에서 그녀가 나오기를 기대하며 서 있었습니다. 그는 은총이의 손을 꼭 잡고 미소를 지으며 하나 이모를 만나러 가는 거야. 기대되지? 라고 물었습니다. 은총이는 해맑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구하나는 끝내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황진구는 몇 번이고 초인종을 눌렀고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는 구하나를 보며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기다리던 시간이 길어지자 은총이의 얼굴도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하나 이모가 나 만나기 싫어하는 걸까요? 은총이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황진구를 올려다보았습니다. 황진구는 은총이를 꼭 안아주며 아니야, 그럴 리 없어. 하나 이모가 많이 바쁜가 봐. 우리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라고 말했지만 내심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구하나는 나오지 않았고 은총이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나 이모 보고 싶어요. 은총이는 흐느끼며 계속해서 구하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결국 황진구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은총이를 데리고 신여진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은총이는 집에 돌아와서도 울음을 멈추지 않았고 신여진은 걱정스럽게 뛰어나와 황진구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은총이가 왜 이렇게 우는 거지? 황진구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구하나 씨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고요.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신여진은 그 말을 듣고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불안한 마음에 직접 구하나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문을 두드리며 하나야, 왜 그러니? 은총이가 너를 만나고 싶어 했어. 너 정말 안 볼 거니? 라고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그러던 순간 문이 벌컥 열렸고 구하나가 싸늘한 얼굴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낯짝으로 여길 찾아오신 거죠? 그녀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구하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다시는 찾아오지 마세요. 은총이도 더 이상 저한테 데려오지 마시고요. 그녀는 신여진을 밀어내듯이 문을 닫아버렸고 신여진은 멍한 얼굴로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한편 구지석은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인 채 구하나의 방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은총이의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이상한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열어보았고 편지 시작에 이두나가 구지석에게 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지석아, 은총이는 너의 아이야. 내가 차마 말을 못해서 미안해. 혹시라도 내가 곁에 없게 된다면 은총이를 잘 부탁해. 구지석은 손이 떨렸습니다. 그의 눈이 커졌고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이 편지는 유진이가 남긴 것이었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편지를 다시 읽었고 손으로 얼굴을 감싸쥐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은총이가 내 아들이라고. 구지석은 과거에 유진이와 잠시 동안 사귀었고 그때 은총이가 생겼던 것이었죠. 유진이는 구지석의 앞날을 위해 나중에 얘기해야겠다며 편지만 적어놓고 은총이를 비밀로 해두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구하나가 방 안으로 들어왔고 구지석이 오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지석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그녀는 다가가 그의 어깨를 붙잡았습니다. 구지석은 그녀를 바라보며 힘겹게 말했습니다. 은총이가 내 아들이었어. 구하나는 그 말을 듣고 경악했습니다. 그녀는 편지를 읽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너랑 유진이가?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확인해보자. 구하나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하면 확실해질 거야. 구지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나도 알아봐야겠어. 이게 사실인지, 내가 정말 은총이의 아버지인지. 구지석과 구하나는 은총이의 머리카락을 찾아서 구지석과 유전자 검사를 실시했고 그 결과 구지석이 은총이의 진짜 아빠였음이 밝혀졌습니다. 순간 구지석은 눈을 감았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은총이가 정말 내 아들이었어. 그리고 마침내 낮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야 알았어, 이제야. 내가 지켜줘야 할 존재가 누군지 말이야. 그는 눈물을 훔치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내가 은총이를 데려가야 해. 내 아들이니까 내가 책임져야 해. 구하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는 우리가 은총이를 지켜야 해. 어느 날 신여진의 집에서 신여진과 최명지 그리고 윤세영과 황진구가 모여서 윤세영과 황진구의 결혼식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신여진은 윤세영에게 앞으로 은총이를 잘 부탁한다라고 말하자 윤세영과 최명지는 이제 해성그룹을 차지할 수 있겠구나 라며 기뻐했죠. 그런데 이때 구지석이 갑자기 등장했습니다. 다들 구지석을 보고 놀랐습니다. 지석 씨가 무슨 일로 온 거야? 윤세영은 구지석을 보고 당황했습니다. 구지석은 천천히 걸어가 거실의 중앙에 섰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꺼내어 단단히 쥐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한 가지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구지석은 깊이 숨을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은총이에 대한 진실입니다. 신여진의 표정이 굳어졌고 윤세영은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최명지 역시 긴장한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대체 무슨 말을 하려는 거지? 신여진이 차갑게 물었습니다. 구지석은 결과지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유전자 검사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 서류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증명합니다. 바로 은총이가 제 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거실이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아무도 쉽게 말을 잇지 못했고 윤세영이 얼굴이 새하얗게 변한 채 입을 벌렸습니다. 뭐라고? 신여진은 그 결과지를 손에 쥐고 떨리는 손으로 펼쳤습니다. 그녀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렸고 그 안에 담긴 결과를 확인한 순간 그녀의 입술이 단단히 다물어졌습니다.
거짓말. 최명지가 손을 떨며 말했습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말이 안 된다고요? 구지석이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럼 직접 확인하시죠. 재검사를 원하시면 당장 다시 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 결과가 뒤집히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은총이는 제 아들입니다. 윤세영은 패닉 상태에 빠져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신여진은 충격에서 벗어나듯이 깊이 숨을 들이쉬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구지석 씨, 이건 그렇게 쉽게 결정할 일이 아니야. 신여진이 마지막으로 저항하며 말했습니다. 은총이는 그동안 여기서 자랐고 이곳이 은총이의 집이야. 당신이 갑자기 나타나서 데려가겠다고 하는 건 말도 안 돼. 이제 더 이상 회장님이 은총이를 내 곁에서 빼앗아갈 이유는 없습니다. 구지석이 마무리하듯 말했습니다. 은총이는 제 아들입니다. 그러니 저는 오늘 은총이를 데려가겠습니다. 그렇게 구지석은 은총이를 신여진의 집에서 데려왔고 은총이와 구하나는 다시 만나며 감동의 재회를 했습니다. 은총이와 구하나는 눈물을 흘리며 다시 만난 것에 기뻐했죠. 한편 윤세영과 최명지는 계획이 실패해서 무리수를 두다가 결국 그들의 과거 범죄가 모두 탄로나며 감옥에 가게 되었죠. 착한 사람들이 행복을 찾는 감동의 결말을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